케토네트 파심, 요셉의 채색 옷, 요셉의 특별한 제사장복. 우리는 요셉이 입었다는 채색 옷이 어떤 옷이라고 생각할까요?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에서 채색 옷이라고 해석한 요셉의 옷은 영어 성경에서 coat of colors라고 말하는데 히브리어 원어로는 케토네트 파심으로 이것은 특별한 제사장복입니다. 채색, many colors라고 해석된 히브리어 파심은 다니엘서에 나옵니다. 바벨론 왕 벨사살이 연회를 열어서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소에서 기명을 가져와 술을 부어 마실 때 손가락이 나타나 벽에 메네 메네 데겔 우바라신이라는 글씨를 쓰는데 이것을 다니엘이 해석했습니다. 다니엘 오 장 오 절에 이 일에 대해 말할 때 손가락이라고 말한 히브리어 원어가 파스인데 이 파스의 복수형이 파심, 즉 손가락들입니다. 파심은 현대 히브리어에서 사용하는 문장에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랍비가 아이들을 데리고 동물원에 가서 얼룩말을 설명할 때 얼룩말은 검정색과 흰색의 줄무늬가 있는 당나귀와 같다고 설명합니다. 이때 줄무늬라는 말이 파심입니다. 손가락으로 줄을 그은 스트라이프를 말합니다. 우리는 요셉의 형제들이 채색이 된 특별히 아름다운 옷을 야곱이 요셉에게 입혀서 시기하여 화가 났었을 것이라고 상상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게 케토네트 파심이라는 특별한 제사장복을 입힌 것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동생인 요셉에게 아버지가 제사장복을 입혀서 그들의 제사장이 되게 한 것에 화가 난 것입니다. 요셉이 입은 케토네트 파심은 줄무늬 스트라이프의 제사장복입니다. 특별한 이 제사장복은 현대 이스라엘에서 가장 보수적인 유대 종교인 카스딤들이 입는 겉옷으로 그들은 줄무늬 겉옷을 입습니다. 유대적으로 이 옷은 고난을 상징하는 제사장복입니다. 성경에서 이 케토네트 파심을 입은 사람이 또 한 사람 있는데 그 사람은 압살롬의 누이 다말입니다. 우리는 이 줄무늬 스트라이프 옷을 입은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 한 미움과 같은 미움을 형제들에게 받아 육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과연 아우슈비츠의 홀로코스트 유대인들이 줄무늬 수영복을 입은 것은 우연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죽인 유대인들이 이 피를 자신과 자손들에게 돌리라는 말로 인해 이 비극이 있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민수기의 속죄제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하는 생각입니다.
요한복음에서 군병들이 그리스도의 겉옷을 나누어 가졌는데 이때 속옷은 찢어 나누지 않았고 이 옷을 속옷이라고 말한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속옷이 아니라 제사장복인 케토네트와 같이 가장 기본으로 입는 제사장복으로 호지 않고 통으로 만든 것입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까지 이 제사장복을 입으셨습니다. 처음 사람인 아담의 옷이 죄로 벗겨진 것처럼 우리의 죄를 대신하신 그리스도의 옷이 군병들에 의해 벗겨졌던 것입니다. 우리는 요셉이 채색옷, 색상이 많은 화려한 남다른 옷을 입고 자랑하며 다녀서 형제들에게 미움을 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옷은 줄무늬 제사장복이며 이 제사장복을 입은 동생에게 화가 난 형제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죽이려 했습니다. 무고하게 고난을 받은 그리스도를 예표한 요셉의 삶은 그가 입은 이 케토네트 파심으로 인해 시작됩니다. 유대적으로 말하는 벤 요셉, 그는 고난을 받는 초림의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무고한 고난을 의미하는 케토네트 파심의 제사장복이 있습니다.